지금 언니들 컬러 지금 제가 오트 컬러 입은 거거든요. 컬러 차이를 조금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요게 완전 화이트 빛 나는 아이보리, 그 다음 제가 입은 게 오트, 그 다음에 요게 그 연그레이예요. 요게 조금 비슷하니까 요렇게 좀 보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가단 총장도 언니들 확인해주세요. 가단 총장, 가단 56에 총장 52 나와요. 살짝 반크롭이고 넥라인은 요렇게 round neck, 꽈배기 단추 이렇게 앞에 꽈배기고 뒤에는 이렇게 약간 와플 느낌으로 이렇게 있어요. 컬러 핑크, 오트, 아까 제가 입었던 레드, 그 다음에 요거 노랑이도 예뻐요. 노랑이. 그 다음에 입었을 때 이 컬러도 예쁘고, 요건 카멜. 요렇게 7컬러 진행해요, 언니들. 저희 특가로 진행하는 상품이고요. 따가운 거 못 입으시는 분들도 입기 좋은 약간 반크롭 사이즈의 떡볶이 가디건입니다. 간절기부터 그냥 겨울까지 가능하시고 컬러가 다 예쁘니까 언니들 취향에 맞게 주문으로 해주시면 되시고.